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전라도에서 콘서트 개최하는 거야. 언제쯤? 전라도 거주하는 팬들 오매불망 기다린다. 입니다. 가수 장민호의 생애 첫 단독 콘서트가 매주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은 뉴스기사나 영상으로 자주 접할 수 있었습니다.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, 성남, 인천, 대구, 울산, 창원에 이어 이번 9월 24일과 26일 수원 콘서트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라고 봐야 할 정도입니다. 장민호의 팬들은 특정 지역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닌 전국적으로 많은 팬들이 장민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장민호는 전라도에 콘서트를 개최하지 않아서 전라도에 거주하는 팬들의 입장에선 다소 아쉽고 섭섭하게 느껴졌습니다. 장민호 유튜브의 영상의 댓글에서도 장민호 콘서트 관련해 왜 전라도 지역을 오지 않느냐는 말도 종종 보이니 말입니다. 분명 장민호의 소속사인 호엔터테인먼트에서도 전라도 지역에서의 콘서트 개최도 당연히 생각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공연장이나 여러 상황들이 조율이 잘 안 돼서 그러는 건지 아직 전라도 지역에서의 개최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팬들은 앞으로 꼭 전라도 지역의 장민호는 와서 단독 콘서트 해줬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앞서 장민호, 영탁, 이찬원이 지상파도 접수했습니다. MBC 예능 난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해 시청률을 최고로 끌어올렸습니다. 시청률 전문기업 텐엠에스에 따르면 11월 8일 장민호, 영탁, 이찬원이 출연한 안 싸우면 다행이야 최고 1분 시청률은 9.9%로 지금까지 안 싸우면 다행이야 방송 2023년 10월 10일 첫 방송 중 가장 높은 최고 1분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. 허재, 현주엽, 김병현 스포츠맨 3인방이 9월 20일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했을 당시 기록한 최고 1분 시청률 8.9%가 그 뒤를 이어 최고 1분 2위를 차지했는데 장민호, 영탁, 이찬원 트로트맨 3인방보다 1.0%p 낮았습니다. 텐엠스 시청자 데이터에 따르면 이날 장민호, 영탁, 이찬원 출연으로 안 싸우면 다행이야 연령대별 시청률은 한 주 전 대비 20대 이상 모든 연령대에서 상승했는데 그중 여자 60대 이상 시청자층에서 2.9%p 상승하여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